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해군 부사관이 되기 위한 교육과정은 총 십일 주간 진행됩니다. 대한 적응을 유도합니다. 다음으로 칠 주에서 구 주차는 해군화 단계이며 해군의 역사, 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교육 중 아프면 군 밖의 외부봉을 포함해서 충분 자랑스러운 해군 부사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포기하지 않는 한 일중대 일 소대장 상사 김세진,
필승!
일중대 이
선! 서! 부사관 후보생 임사랑 등 사백사십오 명은 대한민국의 군인으로서 국가와 국민을 위하여 충성을 다하고 법규를 준수하며 상관의 명령에 복종하고 맡은 바 임무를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필승! 감사합니다.
진자리 바른 자리 가라뉘시며.
부모님께 대하여 경례.
계획되어 있으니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행설자를 따라 이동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종례 행사 종료 후 열여섯 시부터.
종례 인사자를 따라 이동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리겠습니다. 잠시 후.